안녕하세요. 여기는 라오스 루앙프라방 숙소를 마구간 말동 마구간 3일을 예약했습니다. 그래갖고 여기는 트레킹 할 수 있고 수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말을 배울 수 있는 그렇게 마구간 숙소예요. 그리고 지금은 이 주변을 둘러본다고 강, 여기는 메콩강이 있고 또 한쪽으로는 남칸강이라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은 남칸강으로 어디쯤 있나 지금 보러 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니까 외국인들이 말을 타고 있고 말을 보니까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당장 말을 배우던지 타고 싶습니다. 그죠? 여기 야생이에요. 모기. 말을 타고 싶은데 전혀 못 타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미 말들을 다 정리를 했대요. 그리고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말 40분 일단 한번 타보는 거, 애기들 같이 배우는 거 예약을 했습니다. 그거는 라오스 가격으로 한 36만 킵? 그러면 약, 안녕, 한 얼마? 우리 돈으로 한 2만 2, 3천 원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그렇다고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니죠. <laughs> 안녕. 완전 시골. 완전 시골인데 여긴 집이 없어요. 시내에서 약간 들어와 있는 숲속 목장 지역이거든요. 아무리 낮이어도 혼자 가기는 두려울 수 있는데, 뭐가 두려울까요? 여기 와보니까 라오스인들이 정말 인성 자체가 사람들은 다 그래도 자기가 보기 나름이잖아요. 순박하고 친절하고. 그래서 내일 아침에 말을 한번 타보고 오후에는 한 1시간 반 정도 그 교육받는 거 1시간 반 정도는 하는 거는 아마 달러로 29달러 정도 합니다.
우리 친구가 한 명이 침대 모서리에서 새끼손가락을 엎질렸거든요. 근데 병원에 갔는데 이미 뭐 골절 그런 건 아니어서 그냥 우리가 여기가 지금 숙소를 우리가 얘기하는 그냥 캠핑장이에요. 그래갖고 텐트에서 언니 쉬고 있습니다. 한 명 친구는 오늘 서울로 떠났고, 하다 보니까 저 혼자 야생을 좀 즐겨야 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이런 시간을 여기서 activity를 할 수 있는 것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해야죠. 아, 그래요. 그 친구한테 좀 미안한데 여기서 이제 3일을 지낼 겁니다. 3일. 그 다음에 한 일주일이나 한 열흘쯤 루앙프라방에서 또 stay를 할 예정이고요. 아, 루앙프라방 너무 좋아요. 아, 그죠. 여러분, 강에서 다시 만날게요.